저는 지금 코코넛 설탕을 썰고 있어요. 아우, 가루로 된 걸 살 걸 진짜. 아우, 후회 막심입니다. 저는 지금 김치말이 국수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마트에서 지금 김치를 찾고 있는데요. <laughs> 태국의 마트에 이렇게 김치가 종류가 많아요. 여기 25밧, 우리나라 돈으로 1,000원. 가격 괜찮죠? 이게 200g 한 봉지거든요. 저는 이걸 사겠습니다. 이게 딱 좋아요. 네, 돈 많이 벌면 비비고 김치도 사 먹어보려고요. 비비고 저 고수김치도 나오네요. 별거 별거 다 만들어요, 비비고는. 오, 여기 95밧. 어우, 더 비싼 김치도 있네요. 어우, 그리고 라볶이 삼총사도 들어왔어요. 하나에 160바트가 좀 넘네요. 6,000원 정도요, 우리나라 돈으로. 아, 돈 많이 벌면 사 먹어야지. 그리고 여기 보면 또끼라고 보이세요? 이게 좀 그거 웃겨요. 일본 음식 프랜차이즈 스키시에서 낸 떡볶이인데 이름이 또끼예요. 너네 미쳤냐? 네, 저는 지금 또 하나의 중요한 식재료를 사려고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만들 게 김치말이 국수거든요. 김치말이 국수에서 가장 핵심 재료가 뭘까요? 너무 당연해서 생각 안 나실 수도 있어요. 여기는 도시락 파는 곳인데요. 저녁 되면은 50% 할인까지 해서 제일 저렴한 거는 한 우리나라 돈으로 560원? 엄청나죠? 그러니까 굶어 죽지는 않아요. 네, 이 근처인데 여기 어디 있을 텐데. 여기 아, 찾았다. 이거요, 이거. <laughs> 여기서는 정말 김치말이국수 해먹기 쉬운 이유 중에 하나가 따로 국수를 삶을 필요가 없어요. 언제나 이렇게 쌀로 만든 소면을 파니까요. 자, 이제는 뭐 재료 다 때려 붓고요. 그런 다음에 갈면 돼요. 자, 아까 샀던 25밧 1,000원짜리 김치 200g. 그리고 사과. 사과는 오늘 반쪽만 쓸게요. 원래는 설탕을 안 넣는데 오늘은 설탕을 넣기 때문에 사과를 좀만 덜 넣을게요. 그리고 더럽게 맛없는 참기름. 한국은 참기름 고소한 거 많으니까 저보다 더 맛있게 해서 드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간장 중에 좀 포장이 예쁘고 좀 비싸 보여서 그 중에 그나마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간장. 네, 이거를 이제 넣고요. 그런 다음에 이 소면에다가 비벼 먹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. 네. 네, 그리고 이렇게 믹서기에다가 김치부터 넣고요. 사과는요, 4분의 1쪽만 넣을게요. 왜냐면 원래는 설탕을 안 넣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제가 설탕을 밥숟가락으로 반 스푼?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사이 그 정도를 넣거든요. 그래서 사과는 4분의 1쪽만 넣고요. 간장 한 스푼 정도요, 밥숟가락으로. 그리고 참기름도 반 스푼 정도요. 그리고 생수를요, 한 200g 정도요. 200ml요. 그리고 이렇게 갈았어요. 네, 이제 이걸 이렇게 부어주기만 하면 돼요. <laughs> 정말 정말 쉽죠. 이게 요리라고 할 수 있나요? 네, 어떨까요, 맛이? 1분 국수? 이거 한번 제가 이제 먹어볼 텐데요. 솔직하게, 가감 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사과를 갈았잖아요, 아무래도. 그래서 입에 아무것도 안 걸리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거에 민감하실 수도 있잖아요. 갈아 만든 사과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 어차피 생수를 섞으니까 그렇게 저는 걸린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어차피 냉면 같은 거 할 때도 다대기 같은 것도 넣잖아요. 그쵸? 결국에는 그런 걸로 까칠하게 굴지 마시라고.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대박이다. 제가 자주 해먹기는 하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맛있네요. 이 설탕 양이나 이런 것들은 저는 한 설탕 반 스푼 밥숟가락으로 그 정도 넣지만 그거는 개인차가 있으니까 감안하셔야 되고요. 김치도 중요합니다. 제가 산 김치는 좀 단맛이 많은 김치예요. 그래서 가정에서 하는 김치면 설탕 양이 조금은 더 들어가야지 이 맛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사과, 사과 4분의 1쪽이 삼청동에서 먹었던 김치말이 국수보다 더 맛있는데? 울컥할 정도로 맛있어요.
그리고 이거는 좀 착한 레시피기도 하죠. 그죠? MSG류 같은 거 안 들어가. 아니, 뭐 김치 들어가 있겠죠. 설탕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고요. 설탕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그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단맛이 싫어진 거지. 만약에 우리가 설탕을 먹을수록 불로장생하더라, 설탕을 먹을수록 당뇨병이 낫더라 이랬다면 우리가 더 단맛 싫어 이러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. 즉 건강과 연결되니까 단맛이 비호감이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어른 맛, 삼삼한 맛으로 이제 우리가 길들여졌잖아요. 아니, 이 정도만 해도 전혀 뭐 이렇게 어른 맛으로 양보할 필요 없이 그냥 초딩 입맛이나 어른 입맛 누구에게나 다 완전 호감 입맛이에요. 김치 맛이 중요할 것 같아요. 딱 우리가 분식집에서 먹는 단무지의 간 정도예요. 김치의 간이 어느 정도인지 상상하시죠? 단맛과 염도가 그 정도의 김치를 썼거든요. 100명 중에 90명은 뭐라고 깔 게 없는 그런 맛이에요. 그러니까 까다로운 사람들도 웬만하면 다 맛있다고 할 맛? 이럴 때 또 한번 마셔줘야죠. 저 사실은 점심 먹었고 촬영하려고 만든 거라서 반만 먹으려고 그랬거든요. 거의 다 먹어가요. 팔까? 방콕에서? 이걸로 팔아서 비행기값 벌까요? <laughs> 네, 비행기 값을 버는 것보다 일단은 저는 구독과 좋아요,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니까요. 네, 이거 만들어 드시고 맛있으시면 뒤늦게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약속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